틀어? 아이고 예뻐. 애기? <laughs> 아이고 예뻐.
왜?
응?
왜?
틀이 예뻐서.
자기 나쁜가?
<laughs> 숨 쉰다, 숨 쉰다. 와, 예쁘게 한다. 밍아, 밍이가 좋아하는 거 일로 와봐. 내가 보여줄게.
내가 좋아하는 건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밍이가 좋아하는 거. 아니, 이걸 봐야지. 화면을, 밍아. 화면을 보라고. 응, 숨 쉰다, 숨 쉰다. 오, 장우혁, 장우혁. <laughs> 틀아. 밍이 껌딱지 됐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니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니면 너무 엄마 애기 아니야? 아이 예뻐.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오늘은 제 친구 결혼식에 왔어요. 너무 예쁘다. 제 친구 결혼식인데요. 너무 예뻐요.
오, 귀여워.
둘리.
고마워.
이거 먹어볼래?
안 먹어.
여러분, 청량리역 오면 둘리 팝업스토어 빵 드세요.
맛있어?
응. 초콜릿 누텔라가 들어있어요.
응. 마태 감고 있고요. <laughs> 트리는 밍이 베고 자요.
오늘 저녁 메뉴는 노브랜드 라멘. 닭다리살 굽고 있어요.
엄마, 내가 휘핑크림
음, 음.
아니 복숭아 에이드 만들어 볼게.
너무 좋지? 복숭아에. 오. 그러니까 복숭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 귀여워.
반숙을 원했는데.
어디서 원했어요, 이거?
아, 그렇게?
어.
대박. 진짜 맛있겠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
네. 이렇게 먹어?
맛있겠다. 잘 먹을게. 자기야. 맛있다. 요즘에 저희 넷플릭스에서 너목들 보고 있어요. 민중국 너무.
이걸 어떻게 하세요?
내가 아는 사람하고 감방 동기라던데.
깜빵 동기라던데.
아는 사람이에요?
축하해.
신화 노래 때문에 저작권 걸려가지고. 아, 14년 전?
대박이다. 어디 알아봐서 졸리면 자고 회복하면 되겠다.
졸리다. 밥을 안 먹으니까 졸려. 24시간 단식 끝.
끝.
현재 잔열이 있기 때문에.
어머.
여러분, 식빵 태우지 마시고 밤잼 드시고요. 친구가 하다 준 호두과자 먹을 거예요. 두롱. 대박. 대한민국에서 엄선된 호두.
뭔 맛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너무 맛있어.
왜 초코 맛이 나지?
나도.
추루 먹고 기절 고양이. 투리야.
이혼이 아니라 기혼이겠죠.
피고인 현재 기혼으로 다리가 불편한 아내를 간호하며 어렵게 살고 있죠?
잠깐 이불 빼봐봐. 다시 덮어줘.
저희 결국 내렸고요. <laughs> 메론사로 저희 동네 노브랜드에 다시 내렸고요.
메론 2개.
아직 집까지 1km
서브웨이 개 무거워. 비도 오고. 잘 먹겠습니다.
유미는 무슨 맛이야?
잘 먹겠습니다.
흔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카드 아닌가요?
지금 우리 쪽에서 할 수 있는 건 합리적인 의심을 던지는 것뿐이에요. 위험하긴 해도. 피고인 박수 가장 확고한 용의자는
엄마가 아니에요.
이제 엄마가 아니죠.
증오예요.
잘 먹겠습니다. 트리 화장실을 비우고 세척했어요. 하나는 이제 곧 떠나야 돼서 줄이려고요. 휴. 트리 똥했어? 왜 바로 치워줘? 똥 싸고 꽁얼꽁얼대는 애기가 있어요. 택배 뜯고 트리 추루 정리 완. 링이가 퇴근하고 있고요. 저는 처음으로 두부조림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저 어릴 때 두부조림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지금 스위치온이 단백질 많이 먹을 수 있고 두부조림 오랜만에 먹고 싶기도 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부조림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건가요? 그래도 맛은 있을 것 같아요. 전 최선을 다했어요.
돌았다. 세상에. 잘 먹겠습니다.
네.
와, 너무 맛있다.
괜찮다.
약간 양념치킨 같아.
그래?
응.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여보.
약간 떡볶이 양념?
그러게.
양념치킨 양념?
청양고추 넣었더니 맛있다.
여러분 퇴근하고 지쳤을 때 집에 두부조림이 있으면 두부조림을 드세요. 포켓추 샘플로 틀 밥 자를 거예요. 술이 어떤 거 먹을래? 술이 어떤 거 먹을 거예요? 자, 연어 뜯어봐요.
대박. 밍이가 아침 만들어줬어요. 프렌치 토스트, 그릭 요거트.
Cider. We got the, and I just don't know
초코가 없잖아.
맞아.
what that tastes like. So
초코에 쌓여있어서 좋은데?
귀여워.
so good. I had to get it again. Gonna have that for breakfast. We haven't had breakfast yet, which is kind of dangerous going to the market, not having had any food.
I love you. 근데 다들 오픈런 많이 하겠다.
거기 오픈은 많이 할 거야.
이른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오픈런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응.
날씨 너무 좋아요. 무슨 명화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네.
예쁘다. 딱 여름과 가을 사이 그런 느낌이야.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산책 가는 거 아니었어?
왜냐면 내가 어제
그래서 피곤하고 요의도 없고,
두부도 먹으러 가고.
그치? 마음이 막 두부에 있고.
사랑해, 사랑해. <laughs>
밍아, 저 뱀 조심 찍어줘. 뱀 조심.
뱀 조심.
막 엄마라고 또 물지는 않아요. 그럼 내가 트리야 이제 가야 돼. 이제 우리 장소 옮겨야 되니까 가자. 이러고 트리를 안고 또 가.
응.
또 도착한 데에서
지금 이 얘기는 오늘 아침에 요이가 자다가 저애를 발로 찼거든요. <laughs> 그 무슨 꿈을 꿨는지에 대한.
발이 아니고 팔이었어 그냥.
아니 팔이랑 발로 동시에 차던데?
진짜? 엄청 필사적으로 트리를 잡았어.
앞지르기 하는 것처럼. 그 태권도의 정권지르기 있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트리를 놓치면 영영 트리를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싫은 거야 꿈에서.
<laughs>
되게 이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짜라락 해놓으셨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멋지다. 똥 냄새 난다. 네 가지 디자인이 5개씩.